풀리지 않고 맺혀있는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남과 같이 잘 살아봐야 되겠다.
야, 학교 버스도 있네.
약간 캠퍼스 느낌으로 잔뜩 주는데.
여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희TV 여러분. 6737 탐방단. 오늘 와볼 곳은 바로 기술인은 조국 근대화의 기수다!
아, 부산 기계공업고등학교.
부산 기계공업고등학교에 저희가 왔습니다.
저희가 기계공업고등학교에 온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있죠.
네, 바로 이 박정희 전 대통령께서 굉장히 이 기술 발전을 위해서 이 학교를 또 애정해 주시고 또 많은 방문을 통해 가지고 학교의 발전과 학생들의 어떤 기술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이렇게 헌신을 해주셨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오게 되었고요. 지금 바로 뒤에 보이는 이 국민교육 헌장 비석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또 박정희 전 대통령께서 이렇게 학교에다가 남겨주고 가신 비석입니다.
좋은 말씀이 한가득 담겨 있습니다.
놀랍게도 부산 기계공업고등학교에 <clears throat> 단순히 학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역사 자료관까지 있습니다. 예, 여태까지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와서 남겨주신 식수도 모두 보존이 되어 있고요. 역사 자료관에는 이때까지 학교가 기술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부산 해운대구를 위해서 사회 이바지해온 모든 과정들이 역사 자료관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것을 저희가 듣고 한번 와보게 되었습니다.
네, 학교 측에서도 저희가 촬영 협조 요청을 했을 때 흔쾌히 수락을 해주셨고, 또 박정희 전 대통령과 박정희 전 대통령뿐만 아니라 박근혜 전 대통령도 굉장히 많이 방문을 해주셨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자랑스러워하고 계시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촬영을 하다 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부산 기계공업고등학교 정말 많이 기대가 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일단 저는 바로 저기 이 옆 동네에서 살고 있는 사람인데
여기서 걸어서 얼마나 걸립니까?
저희 집까지 한 15분 걸립니다.
15분.
도보로 15분 걸리는데 이렇게 직접 내부에서 곳곳을 탐방할 수 있는 기회는 저도 처음입니다.
아하.
그래서 저도 아주 두근거리고 이 박정희 대통령께서 여기 오실 때마다 1차, 2차, 3차, 4차, 5차까지 이제 방문을 하실 때마다 굉장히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싶어서 건물도 기증하고 이런 식수도 남겨주시고 좋은 말씀도 해주시면서 아주 다방면으로 지원을 해주신 걸 저는 아까 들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기대가 됩니다.
근데 6, 7팀에 한 분이 안 보이시는데.
지금 현재 다른 일정이 있는 관계로 한 분이 빠졌지만 제가 두 명의 몫을 다 해서 6, 7팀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보시죠.
예.
가보시죠.
가보시죠.
아, 예, 여기 지금 소나무인데요. 소나무인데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박 대통령 각하 영애 근혜양 기념식수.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아기일 때 이제 박정희 전 대통령과 함께 방문을 해서 이 기념식수를 한 겁니다.
1975년 1월 2일, 75년 1월 2일.
71년, 75년 1월 2일. 예. 자, 여기 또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는 또 어떤 나무일지 기대가 되는데요.
무슨 나무입니까?
이 나무는 은목서라는 나무입니다.
아, 이 은목서.
아, 소나무가 아니라 이번엔 은목서네요.
예. 예, 이번에 은목서로 이렇게 아주 버섯 모양의 예쁜 나무가 있는데요.
예. 버섯 모양이요.
여기 밑에 보니까 박정희 전 대통령 각하께서 기념식수를 해주셨다. 1971년 11월 1일. 이거는 은목서라고 합니다. 소나무가 아니라. 이렇게 지금 보면은 기념식수가 굉장히 많거든요. 위로 가다 보면은 아마 또 있을 건데, 이렇게 기념식수가 많은 것뿐만 아니라 박정희 전 대통령께서 학교에 방문을 하셨을 때마다 또 건물을 하나씩 기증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건 또 자세한 건 역사관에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학교가 되게 커요.
맞습니다.
거의 대학교 캠퍼스예요.
처음 들어왔을 때 느껴진 것, 여긴 대학교 캠퍼스 느낌인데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들어가 보면은 그 뭐 벤처기업부에서 오신 손님들 쉬는 공간, 공무원 노조들 쉬는 공간, 다양한 그 손님들이 쉬는 공간들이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그만큼 이제 학생들이 그 기술을 익혀갖고 취업을 할 때 정말 더 다양한 기업들과도 연계가 될 수 있다.
쉬는 시간인가?
학교 종소리 되게 오랜만에 듣는데 뭔가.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조용히 산책하고 있는데.
아까 이제 막
이따가 학생들이 지나가 보면은 인터뷰를 한번 해보죠.
알겠습니다.
학교에 어떻게 나오셨는지.
<laughs> 어떻게 나오셨냐니까?
네.
<laughs>
아까 보니까 작업복이
졸업 방학 기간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나오셨는지. 학교 부지가 진짜 크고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이렇게 남기신 식수도 되게 많고 하기 때문에 조망이 진짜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대 자체가 높아가지고 해운대 전경을 바라볼 수 있는 조망도 굉장히 좋아요. 여기 역사자료실.
네.
예, 저희가 이제 부산기계공업고등학교 역사자료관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역사자료관 학교 연혁이 처음으로 붙어 있는데요.
학교 연혁이 쭉 나와 있네요.
여기 보면은 이제 1970년 11월 1일에 박정희 대통령이 본교 1차 시찰을 하셨다고 하고요. 그리고 1973년 10월 13일에 2차 시찰을 하셨고, 국무총리도 본교에 방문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75년 1월 2일에 영부인 자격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본교 1차 방문을 했다고 하고, 또 75년 11월 7일 박정희 대통령 3차 시찰, 박정희 대통령께서 굉장히 많이 다녀가셨습니다. 4차 시찰, 5차 시찰. 그리고 여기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영부인 자격으로 본교 2차 방문을 하셨던 때고요. 이 당시에 이제 계속해서 영부인 자격이라던가 영애 자격으로 같이 함께 참석을 했는데, 이때는 또 한나라당 대표로서 3차 방문을 해주셨고요. 박근혜 전 대통령과 박정희 전 대통령이 많이 방문을 하셨고, 또 그만큼의 애정이 또 담겨있는 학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여기 역사자료관이 생각보다 규모가 커서 한번 쭉 둘러볼까요?
좋습니다.
예.
일단 박정희 대통령께서 직접 여기 이걸 휘호하신 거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교직원 사택용으로 하사를 하셨는데 건물을 몇 군데는 지금 남아있고 몇 군데는 이제 좀 오래됐다 보니까 다 철거가 됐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철거하는 과정에서 비석 같은 경우에는 다 학교 측에서 가져와서 보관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럼 이게 네 개가 떼었으니까 네 건물이 철거가 된 건가 보네요.
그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건축한 기숙사, 박 대통령 각하의 특별 배려로 건축한 기숙사임, 이렇게 기숙사 이것도 있는데 이것도 아마 철거가 돼서 지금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이것도 각하께서 본교를 방문하실 때마다 학교 발전을 위해 각종 건물을 기증하셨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철거된 건물의 머리석을 모았다고 하고요. 아까 보시면 박정희 전 대통령이 몇 차 시찰, 몇 차 시찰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렇게 시찰을 오실 때마다 학교에다 건물을 기증을 해주신 거죠.
이런 사진들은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만큼 또 굉장히 뜻깊네요.
또 여기를 보시면은 굉장히 화려하게 이렇게 지금 보관이 되고 있거든요. 박정희 대통령 친필 휘호, 1976년 10월 3일 박정희 대통령께서 친필 휘호를 쓰셔서 본교에 보내주셨다라고 하면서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네.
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보면은 ABB 실습물 모습 보면은 이런 기계들이 그 당시에는 흔치 않았을 텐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입장에서 신문물이잖아.
그죠.
이 신문물을 이 학교에서 처음 접할 수 있었던 거고, 신문물을 접하신 분들이 한국의 초기 기술자들이 되신. 그러니까 여기 이 학교는 우리나라 기술 발전의 역사예요. 그냥 리어카를 직접 만든 거예요.
입니다. 학생들이 만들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리어카도 별로 없었는데 학생들이 직접 만들어서 이 사회에 공헌을 하는 겁니다.
500대를 납품을 한 거예요, 시청에?
네, 학교에서 만든 학생들이. 여기 보면은 그리고 노력봉사라고 해가지고 사진들이 되게 많거든요. 여기가 또 노력봉사고, 여기는 보면 해수욕장, 해운대 해수욕장 봉사활동, 또 노력봉사들이 되게 많아요. 이거는 리어카를 납품하는 거고. 한번 보시면은 드는 느낌이 우리나라 기계공업, 금속, 전자, 전기 모든 거에 초기의 발전 모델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얘는 용접, 배관, 조선기계.
저희 나라가 이제 조선으로 또 세계에서 알아주지 않습니까?
그죠.
이 학교의 영향과 이제 졸업생들도 많은 영향을 끼쳤을 텐데 분명히.
우리나라 최초의 조선이 뭔지 아세요?
최초의 조선, 저희가 아는 이제 중공업으로 하는 그 조선 말씀하십니까?
네. 네, 네.
혹시 뭡니까?
애틀랜틱호입니다. 맞죠?
네.
애틀랜틱.
네, 애틀랜틱호. 이거 메카트로닉스과. 이거는 자동화 분야에 필요한 전기전자회로.
자동화.
네. 그리고 보시면은 부산 기계공고 옛날 교복인 것 같아요.
오.
누가 이 교복을 알고 있나요? 이렇게 돼 있는데
앞에 있는 것들은 굉장히 좀 최근 것들로 보입니다.
이게 예전 교복, 초기 교복인 것 같고, 이게 지금 이제 실습 때도 입고 하는 뭐 그런 교복들을 모아놓은, 예, 작업복들을 모아놓은 것 같아요.
작업복. 의장대도 있나 보네.
아, 진짜요?
맞네.
여기.
오, 뭐야.
와, 대박.
<laughs>
그러니까 역사 전통이 있다는 뜻이죠.
조국 근대화의 기수. 저 기술이는 조국 근대화의 기수.
기술 1은 조국 근대화의 기술. 학생들이 제작을 했대요.
네, 별칭 오징어탑이라고.
기능.
오징어탑, 승공,
6.25 30주년.
예.
공산당으로부터 승리한.
원래 반공이 있고 멸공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전에는 승공을 좀 많이 썼습니다.
아.
공산당에 대항하여 승리하는.
<laughs> 보디빌딩.
오, 뭐야.
뭐야.
오호호. 90년도.
내가 몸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 화학과 번역. 성평화의 취지 아주 많구만. 아까 학생들이 기술인은 조국 근대화의 기수라고 했잖아요.
예.
이게 박정희 대통령께서 학생들한테 말씀하신 내용이네요.
네, 본교에 방문했을 때.
네, 본교에 방문하셔서 학생들이 이렇게 토닥토닥 하면서 기술인이 바로 조국 근대화의 기수다 라고 하신 거를 저기다 학생들이 만든 거네요.
얼마나 감동을 받았으면은 저라도 감동받을 것 같긴 합니다.
직접 오셔가지고 그렇게 좋은 말씀 해주시는데 학생들이 직접 운영하는 매점인데
기숙사 식당에서 야간 자유를 야자를 하는데 아까 면학실 자리가 부족하다 그랬거든요.
배식.
음,
기숙사 이제는 그러니까 기숙사 식당에서 이제 야자를 하는 거죠. 그 당시에는 배가 고파서 배식을 몰래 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박정희 대통령께서 학생들의 타출판금 제품을 관찰하시는 모습이다.
밑으로는 박정희 대통령님, 네, 2차 본교 시찰 때 사진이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1차 본교 방문하셨을 때 국민교육 헌장을 그냥 외우고만 있지 말고 한 구절이라도 실천하고 생활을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지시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학교에 5번이나 오셨다는 건 그만큼 애정이 있으셨다는 거예요.
그죠. 본교에서 배출한 이제 기능 한국인들, 국가공인 이제 걸출한 기능인들, 그런 사람들 모임인 것 같습니다.
그러네. 이거 기능올림픽 대회 냉동기술 은메달 선수야.
냉동기술.
보면은 막 영국, 캐나다, 네덜란드 이런 데 가서도 상 타오고.
궁금했던 게 이 부산 기계공고 마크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
예. 좌우대칭에 맞게끔 약간 기계라고 예.
기계? 아, 기계네.
네, 기계네.
예.
아, 관악 연주회? 관악구 의원님.
아니, 관악이 아니고.
이거
맞다.
<laughs> 왜 저한테
관악부예요, 관악부.
아, 맞다.
관악구 의원이라니.
관현악 할 때 그거.
네. 여기서 관악구에 왜 와요? 해운대군데.
너무 그렇게 웃기려고 하시지 마세요.
여기 이렇게 너무너무 이게 잘 돼 있어가지고 취직도 바로바로 잘 될 것 같은데 기술자들이 너무 많아요. 협동. 진짜 이 협동이라는 게 부산 기계공고의 어떤 슬로건에 아주 잘 적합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상징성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 역사 자료관을 진짜 꼼꼼하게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학교 측에서 이 시간상의 문제가 또 있기 때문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너무 갑작스럽게 촬영 협조를 부탁드렸는데 또 감사하게도 허락을 해주셔서 그런데 이제 허락된 시간이 길지가 않아요.
네, 지금 학교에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예, 예, 학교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게 있는데 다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너무 송구스럽습니다.
나가시죠.
아직 안 나갔네. 올해도 은퇴했는데 작년에 동탑이었고.
이게 부산 기계공고가 우리나라 기술 발전의 근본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학교 학생들이 지금까지도 정말 수많은 기능대회에서
기능대회에서 금탑도 타고 은탑도 타고 동탑도 타고 이렇게 지금까지 수상한 내역들. 여기 방명록이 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방명록도 있고.
이거는 학생들이 제작한 거예요. 박정희 대통령 친필 기호를 본따서 학생들이 직접 제작을.
아, 본 따서,
기술이는 조국 근대화의 기술.
기술이는
국가가 아니고 조국 근대화.
기술인은 조국 근대화의 기술. 이 학교 다니면은 되게 막 자부심 느낄 것 같은데?
멋있는데 이거?
몇 학년이에요?
아, 진짜요?
3학년. 아, 그럼 내일 졸업하는 거 아니에요?
네.
어, 취, 무슨 과예요? 전기과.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박정희 TV에서 이 학교 측과 협의를 해가지고 학교 역사 자료관이 있다 그래가지고 여기를 나와봤는데 내일이 졸업식이라고 저기 걸려 있던데 3학년이시면 이제 졸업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네, 네, 맞습니다.
근데 학교에는 어쩐 일로 오신 거예요?
아, 졸업식이 내일이라서 오늘까지는 등교를 하고 이제
네.
아,
방학 기간 아니에요?
아, 방학, 저희는 방학이 따로 없고 그냥 바로 졸업식하고 끝나는
아, 방학이 따로 없구나.
그러면은 제가 여기를 조금 둘러보니까 약간 되게 역사와 전통이 깊은 굉장한 명문고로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네, 네.
약간 자부심 같은 거 좀 느껴지시나요? 학교 다니시면.
아무래도 다른 아이들, 뭐, 공업계나 인문계 다니는 애들보다는 이제 조그마한 전통이나 이런 게 되니까 조금의 자부심은.
네.
어,
아하, 선배님들도 되게 많으시고 부산에.
네, 맞아요.
그러면은 막 학교 다니다 보면은 박정희 전 대통령 기념 식수나 뭐 비석 이런 게 많잖아요.
네.
그런 걸 학생들이 많이 이렇게 보고 좀 이렇게 서로 얘기도 하고 그러는 편인가요?
그쪽 편에 약간 식수 같은 게 딱 나오는 길이 있긴 한데 그런 거 보면서 이제 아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 저쪽에 저기 박근혜 대통령 네, 저런 비석도 있었어가지고 그냥 그런 거 보면서 아 이제 대단하신 분이시구나 약간 이렇게 이야기하고.
네. 음, 어, 맞아요. 음,
박정희 대통령이 처음에 이 학교를 지으셨대요.
네, 한국 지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독일에서 기술을
네,
가져와가지고 처음에는 인천 한독 그게 먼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부산에도 지어라 해가지고 부산에 이렇게 지으셨다고 하는데 학생분들도 이런 사실은 다 알고 계시죠?
네. 네, 학교 측에서 이제 처음에 들어올 때 이야기
아, 이 학교가 만들어지게 된 계기나
어,
네, 그런 거
이런. 아, 그렇구나. 아, 인터뷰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졸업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수고하세요. 공부하고.
이게 방금 학생 인터뷰를 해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학교가 어떻게 태동되었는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 같고
네. 학교 측에서 그 학교의 그 역사, 또 박 전 대통령의 이 학교에 대한 애정, 그런 것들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학생들한테 이렇게 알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좀 알려주나 봐요.
학생들도 이제 말하는 걸 보니까 자부심도 어느 정도 느껴지고 정말
그렇죠. 뭐 얼굴도 잘생기고, 그죠? 잘생겼죠?
맞아요.
네.
대한민국의 미래를.
본인보다 잘생겼습니다.
저는 어때요?
<laughs>
이 옷 어때요?
아, 안 돼! 멋있네요, 진짜. 아, 이거 뭐야, 나이키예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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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멋있네.
이거 하나 사 입으세요.
동묘 가면 팔죠.
자, 그럼 이제 또 그 아까 학생이 알려준 제 두 번째 장소에 도착했는데 기념식수. 그래서 이거는 아까 전에는 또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어렸을 때 기념식수 했던 게 있었는데 이번엔 국회의원, 학교 측에서는 또 의미가 남다를 것 같아요. 아기 때 봤던 그 여자애가 국회의원이 돼갖고 또 학교에 방문해서 기념식수를 하고 간다는 게 학교 입장에서도 굉장히 의미가 남다르고 또 뭔가 느껴지는 새로운 또 감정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맞습니다. 멋있습니다, 이거.
부산기계공고 화이팅!
파이팅! 부산 뺐어요.
아,
아이, 부산 당연한 거죠.
부산 뺐어요. 아니, 왜냐면은 인천 한독 그게
당연한 거죠.
비로소 완성됐다.
자, 정답! 저는 두비라 했어요. 저는 두비라 했어요. 정답!
정답!
네.
정답, 정답, 정답.
제가 제일 빨랐어요. 정답.
내가 제일 빨라. 정답. 71년이라 했잖아. 한번.
아, 그러네.
아니, 지금 총총님 뭐 하시는 거세요, 지금?
심판 매수가합니다.
어?
애들 너무 더티 플레이를 해요. 너무 더티 플레이를 해.
말씀이세요.
그 참 앉아라 이 양반아.
점수도 조작하고.
심판 매수하고.
심판 매수하고.
아.
내가 이거 확대할 거야.
왜요?
확대해서 화면 멈춤해 놓을 거야.
아니, 높이가 똑같아요, 우리가.
그냥 앉아있나.